중앙공원롯데캐슬 시그니처. 광주광역시 서구 풍암동 금호동 중앙공원 일 지구 민간공원 특례사업으로 선보이는 중앙공원롯데캐슬 시그니처가 사월 오일 견본주택을 열고 본격 분양에 돌입했다. 빛고을중앙공원개발이 위탁해 한국자산신탁이 시행하고 롯데건설이 시공하는 중앙공원롯데캐슬 시그니처는 광주 서구 풍암동 오백육십 다시 구, 금호동 팔십, 풍암동 오백육십구 일 호에 위치하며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팔 층 삼십구 개 동, 전용 팔십사에서 이백삼십삼 제곱미터 총 이천칠백칠십이 세대 중 임대를 제외한 이천삼백육십사 세대를 일반 분양한다. 중앙공원롯데캐슬 시그니처 분양 일정은 사월 십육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십칠일 일 순위, 십팔일 이 순위 순으로 청약 접수를 받는다. 신혼부부와 생애 최초 특공을 원하는 세대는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사이트를 통해 사월 십육일 청약하면 된다. 중앙공원롯데캐슬 시그니처는 광주광역시에서 추진 중인 총 아홉 개 민간공원 특례사업 중 가장 큰 이백사십삼만 오천오백육십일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된다. 한 세대당 약 이 대의 차량을 주차할 수 있도록 총 오천삼백오십팔 대 주차 공간을 구축했고, 이 가운데 천구백육십 대 주차 공간은 확장형 형태로 계획했다. 인근의 광주 중심 상권으로 평가받는 상무지구가 위치하며 롯데 아울렛과 롯데마트 등 다양한 상업시설이 조성되어 있다. 또한 광주 지하철 이 호선 일 단계 정차역 두 곳이 단지 인근에 들어설 예정이다. 중앙공원롯데캐슬 시그니처는 일 블록과 이 다시 이 블록, 이 다시 이 블록 등 총 세 개 블록으로 나뉘어 조성되며 일 블록과 이 다시 일 블록, 이 블록은 직선거리로 약 일 점 사 킬로미터 떨어져 블록별로 입지 여건이 다르다는 점은 아쉽다. 세대 창고의 경우 전용 백이에서 이백삼십삼 제곱미터 타입은 현관 앞에 설치되지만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은 지하층에 설치된다는 점은 유의해야 한다. 또한 세대 창고 규모는 같은 타입이라도 설치 장소와 주동 조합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한다. 아울러 외부에서 스마트폰 앱을 통해 세대 제어 및 정보 조회가 가능한 롯데 스마트홈 서비스가 제공되지만 입주 후 삼 년이 지난 시점에는 유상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